안녕하세요. 오늘은 공자의 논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논어는 공자의 가르침과 제자들과의 대화를 기록한 책으로 유교의 핵심 사상을 담고 있습니다. 이 책은 도덕, 윤리, 인간관계에 대한 깊은 통찰을 제공합니다. 가장 강조되는 것은 인의 개념입니다. 인은 사랑과 배려를 의미하며 타인에 대한 존중과 이해를 바탕으로 한 도덕적 삶을 강조합니다. 공자는 인자가 곧 나를 사랑하는 것이라고 말하며 인간관계에서의 도덕적 책임을 강조했습니다. 또한 예, 즉 예의와 규범을 중시하며 사회의 조화와 질서를 유지하는 방법으로서의 중요성을 설명합니다. 공자는 교육의 중요성도 강조하며 배우고 때때로 이를 익히면 기쁘지 않은가 라고 말했습니다. 결국 논어는 올바른 삶을 살기 위한 지혜와 도덕적 원칙을 제시하고 있으며 오늘날에도 여전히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